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난리가 났죠. 아침부터 정말 이제 광란의 도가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비트코인이 팔천 불을 뚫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는 바로 백트에 관련된 테스팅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리고 또한 또 다른 소식이 있는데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현재 컨센서스가 시작이 됐죠. 뉴욕에서 이제 거대한 암호화폐 관련 행사가 시작이 됐는데 여기에 이베이가 참가를 하는 모양입니다. 여기에서 유출된 사진이 있는데 이베이 로고가 보이고, 여기서 이제 암호화폐, 여기서는 virtual currency, 가상화폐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베이에서 가상화폐가 사용되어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문구가 나와 있는 것이죠. 이것이 나오면서 또 한번 큰 폭풍을 불고 오게 된 것인데, 자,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여기서 엑스알피를 사용하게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예로 스웰 때 이베이 관련 관계자가 참석을 했었다라고도 하고요. 이 수많은 transaction을 감당해낼 수 있는 네트워크를 가진 것이 엑스알피밖에 없다, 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추측이지만요. 여기 보시면은 엑스알피라든지 혹은 다른 암호화폐들, 지금 그 가능성 있는 다른 암호화폐들에 대한 토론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한 내막은 이 컨센서스가 진행이 되면서 발표가 될 수 있으리라고 제가 기대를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이 외에도 윙클보스 쌍둥이가 이뤄낸 또 다른 그런 호재 소식이 있는데 그 점은 이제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암호화폐 시간 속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재미있는 웹사이트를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보시는 곳은 이제 크립토 버블스라는 곳인데요. 보시는 대로 각각의 암호화폐들이 각각의 물방울 안에서 이렇게 둥실둥실 떠다니고 있습니다. 상승률이 큰 암호화폐들은 이렇게 더욱더 큰 방울 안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작은 암호화폐들은 또 작은 방울, 그리고 하락하고 있는 암호화폐들은 빨간 이 물방울 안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xrp 여기 있죠. 작은 방울인데 클릭을 하시면은 자세한 정보를 이렇게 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이지만 이렇게 움직이면은 따라서 움직이기도 하는 그런 재밌는 웹사이트이고, 전체적으로 어떤 암호화폐가 크게 성장하고 있고 어떤 암호화폐가 하락하고 있는지를 쉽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웹사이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나온 소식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지만 굵은 소식들이 이렇게 나왔는데, 가장 먼저 알아볼 소식, 바로 xrp 생태계를 넓히기 위해서 리플사에서 주관하고 있는 투자 프로젝트죠. 스프링에서 이번에 새로운 투자처를 찾았다는 그런 소식이 나왔는데, 이 투자를 받게 되는 회사 이름은 아고릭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에 스프링에서 사백만 달러를 투자를 했습니다. 아고릭은 작년에 설립된 회사로서 블록체인 agnostic 프로그래밍 언어를 개발 중인 곳이고요. 이 언어를 어디다 쓰느냐? 이 언어는 프로그래머가 정식 검증 프로세스를 수행할 수 있게 해주면서 동시에 이제 블록체인에 사용되는 다른 언어보다 더욱더 쉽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나중에 블록체인을 위한 자바 뭐 이렇게 발전을 할 수도 있겠죠.
이제 그만큼 꽤 장래가 촉망되는 그런 프로젝트인가 봅니다. 리플사 외에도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이 아고릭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뭐 구미 크립토 캐피탈, 킬로와트 캐피탈, 메타 스테이블 캐피탈 등등등, 여기 지캐시도 이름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많은 회사들의 관심과 투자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이런 회사에 리플사도 이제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회사들의 스프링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런 회사들에서 정말 빨리 발전시켜 가지고 나중에는 나아가서 XRP 생태계를 늘리는데 정말 이바지할 수 있게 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자, 그 다음에 XRP 관련된 큰 호재가 또 한 가지가 나왔습니다. 저번에는 스위스에서 XRP 관련 이티피 상품이 나와가지고 큰 화제가 됐었는데, 이번엔 독일에서 비슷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독일에서 두 번째로 크고 유럽에서는 아홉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하는 큰 증권회사인 보르세 스튜갈트라는 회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 증권회사 이름이 독일어이기 때문에 제가 발음을 제대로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 회사에서 엑스알피와 라이트코인을 기반으로 한 이티엔 상품을 이렇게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티엔에 대해서 잠깐 또 헷갈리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티엔 정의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티엔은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와 마찬가지로 거래소에 상장돼 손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채권으로 상장지수 채권이라고도 한다. 특정 지수의 수익을 오차 없이 보장하는 채권으로 금융회사가 자기 신용으로, 자기 신용으로 발행을 하고 투자자는 시장에서 이티엔을 자유롭게 사고 팔거나 만기까지 보유해도 무관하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이 증권회사를 사용하는 사람들, 은행들이라든지 개인 투자자들 역시 이티엔을 통해 가지고 엑스알피와 라이트코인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유럽 쪽에서 계속해서 좋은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이티엔이라든지 이티에프, 이제 아시아 쪽에서도 좀 발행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트윗 중에 하나를 잠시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데이비 슈월츠가 컨센서스에 참가를 하기 때문에 지금쯤 아마 뉴욕 쪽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커뮤니티 멤버 중에 한 명이 질문을 이렇게 남깁니다. 지금 내가 엑스알피에 관해서 토론을 하고 있는데 이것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현재까지 해킹을 당한 적이 있습니까? 있다면은 엑스알피는 왜 안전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남기니까 데이비 슈월츠가 직접 답을 합니다. 뭐 그랬다고 볼 수 있다. 블록체인 중에 작업증명 방식을 사용했었던 프로젝트들은 이중지불 공격을 받은 적이 있고, 예를 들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 그런 공격이 발생할 때 비트코인을 무한으로 발행해낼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이 생기게 되고 이를 되돌려야만 하는 단점이 있다. 엑스알피는 그것에 대해서 면역을 가지고 있는데, 첫째로 작업증명 방식을 사용하지 않고 또한 엑스알피는 사용되는 동시에 지속적으로 버그를 잡아내는 기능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데이비 슈월츠가 다가오는 수요일날 더 많은 정보들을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겠죠. 기왕이면 거기서 좀 좋은 멋진 발표도 한번 해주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짧은 업데이트, 코인베이스에 관한 업데이트이고요. 그동안엔 코인베이스 사용자 중에 뉴욕에 사시는 분들은 엑스알피를 구매할 수 없었는데 이제부터는 뉴욕에 사시는 분들도 엑스알피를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이제 뉴욕에 월가가 있죠. 이제 그쪽 돈이 유입되기도 쉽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호재이기도 하지만은 더욱더 큰 호재를 불러올 수 있는 그런 아기 호재이기도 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추측을 한번 잠깐 들어보려고 합니다. 뭐 정식적인 발표는 아니지만은 상황상, 정황상 이런 움직임이 포착되었다라는 것인데요. 이게 굉장히 큰 은행이죠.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도에 그들의 이천오백억 달러 상당의 외환거래에 분산 원장 기술을 사용하겠다는 발표를 한 적이 있다. 그리고 바로 그 직전에 이천십육 년 구월쯤 에이치에스비씨의 외환거래 담당자, 그 부서의 이제 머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담당자가 리플사로 이직을 했다. 과연 이런 일들은 우연이었을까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스크린샷을 올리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이치에스비씨에서 사 년 이 개월 동안 일하다가 갑자기 이제 또 리플사로 이직을 하게 되죠. 이제 또 이런 인연이 있구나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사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에이치에스비씨 같은 경우는 마커스 트레처가 지금 리플사에서 이사직을 맡고 있죠. 마커스 트레처가 리플사로 오기 전에 그 전에 에이치에스비씨 그리고 스위프트사 쪽에서 이사진으로서 그 지냈었던 그런 경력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사람의 바람대로 에이치에스비씨가 외환거래를 리플사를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되기만 한다면은 굉장히 큰 호재가 또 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뭐 엄청난 호재 소식은 아니지만은 이런 소식이 있기 때문에 잠깐 전달을 해드립니다. 곧 있으면 유월 달에 일본에서 지투엔티가 열리게 되죠. 그것과 관련해가지고 저는 처음에 이것이 지투엔티에서 함께 진행되는 행사인지 알았는데 그것은 아니었고요. 아쉽게도 지투엔티가 개최되는 것을 기념을 해가지고 일본에서 지투엔티 전에 또 다른 행사를 개최하게 됩니다. 이 행사의 이름은 지투엔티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회의인 후쿠오카 개최 기념 이벤트라고 합니다. 여기에 참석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 대표, 이제 씨이오라고 볼 수 있는 오키타 타카시 씨가 여기서 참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가 한 가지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은 이것이 지투엔티 개최하기 바로 전날에 열린 행사이거든요. 그래서 지투엔티에 참석하는 관련 인사들이 이런 모임에도 이제 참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고, 여기서 이제 리플사에 관한 좋은 이미지라든지 관련 정보들을 나눌 수 있는 계기가 혹시 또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튼 이런 것도 이제 있길래 이제 정보를 찾다 보니까 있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요. 이것은 원래 일본어 페이지입니다. 지금 번역기를 돌린 것이고요. 아무튼 이렇게 비트코인 상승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암호화폐 행사들 그리고 지투엔티까지 여러가지로 기분이 굉장히 붕 뜬 듯한 그런 시간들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에스비아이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전에 기타 회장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라고 합니다. 내가 원래는 비트코인 캐시도 밀어줄 생각이 있었는데 우지안이랑 크레이그랑 싸우면서 그 꼬라지를 보고 나서 내가 비트코인 캐시든 비트코인 에스비든 둘 다 밀어주지 않기로 결정을 했다. 갖다 버려라. 나가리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라고 해요. 실제로 기타 회장이 그때 좀 화가 많이 났었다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시장을 개판으로 만드냐, 너희들 자존심이 너무 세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트코인 그 캐시에는 등을 돌려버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짧은 곰탱이 업데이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변화가 눈에 띄죠. 일단 첫 번째로 뒤에 이제 배경을 다시 한번 색깔을 검은색에서 파란색으로 점점 해가 밝아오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바꿨고요. 이 햇빛 또한 더욱더 반짝반짝 거리는 듯한 그런 새로운 그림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하트가 보이고 있고 에스와이엠디라는 이제 약자도 이렇게 써놨는데, 지금 뭐 일단 시장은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엑스알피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좀 더 늦게 달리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약간 아쉽기는 한데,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볼 것이 있는데요. 이 뒤에 있는 이 또아리 같은 것 있죠. 이 또아리 같은 것은 예, 바로 이것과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일본에서 이렇게 문양을 만들죠. 그 문양 중에 리플이라는 뜻을 가진 그런 문양이라고 합니다. 물이 퍼지는 그런 것을 나타낸 것이겠죠. 그와 동시에 이제 예전 배경이 뒤에 보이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또 비교를 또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곰돌이는 아마도 이 일본 문화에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저희가 전에 잠깐 봤었던 이 책도 또 비슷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일본과 연관이 됐었던 그런 책이고, 이 책의 제목은 Wave and Ripple Coloring Book 이라고 되어 있고, 저자는 사토시 나카모토. 얘가 뭐 동명이인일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설명에 직접 이렇게 써놨습니다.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 나카모토가 직접 디자인을 한 그 색칠 공부할 수 있는 책이다. 이렇게 일단 나와 있는데, 뭐 그렇게 큰 의미를 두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게 나와가지고 좀 재밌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웃자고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진지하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지금부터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 모습을 보시면은 불장 같다라고도 봐도 무방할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강한 모습의 비트는 나중에 그 에너지가 알트코인들로 전해질, 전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이 폭발하게 되었을 때 그동안 많이 쌓여있었던 호재를 기반으로 엑스알피가 훨훨 날아갈 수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짧지만 굵은 뉴스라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 정보들이 유익하셨다면 언제나 그렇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끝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 덕분에, 한 분 한 분께서 봐주시는 광고 덕분에 제가 유튜브 채널을 유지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